와! 와, 잡았다, 이씨! 와! 와, 이씨! 와! 와, 벽 끼고 싸우는 게 답이었네. 아. 그야, 제가 저거 먹을 때 빨리 도망가! 아, 형, 이거 무슨 만화도 아니고. 이 멋있는 장면, 이 멋있는 연출 뭔데 이거? 아, 다 왔는데 이씨. 아, 이 위에서 죽어버렸어. <laughs> 이거 그냥 피참 쓰자. 답은 피참이다. 바로 깼는데요? 야, 그냥 나 진짜 무지성으로 피참만 갈겼는데 잡았는데? 뭐야. <laughs> 돌팔매는 함정이었나? 진짜 그냥 돌팔이 그 자체였나 이거? 아니 이거 맞아? 나 마법사 맞아 이거? 아니 지력 스탯을 그렇게 많이 찍었는데 그래도 지력 스탯 위주로 찍은 휘석 돌팔질이 돌팔매가 그 정도였는데 그냥 피참만 갈기면 깨는 수준이라고? 아, 이런 거 보여주는 거 보면 개센인데. <laughs> 또 스토리 메인 보스 아니야 이런 거 보여주는 거면. 오, 뭐야. 어, 사람인데? 와, 이게 뭐야. 그 주교들 생각난다. 닥소의 주교들, 그죠? 어, 얘네가 보스가 아닌 건가? 아, 뭐가 있구나.
Little Culver, waiting fresh and pure.
아, 보나마나 마법 되게 잘 쓸 것 같이 생겼죠? 만월의 여왕? 아, 잡몹도 이렇게 많아? 잠깐만. 아, 얘네를 먼저 잡아야 때릴 수 있는 것 같은데? 야, 이게 몇 마리야? 아니, 너무 많은데 얘들? 왜 자꾸 막 뭐가 날라와.
목표를 포착했다.
어, 깨졌다. 아, 이렇게 노란 애들 잡아야 된다. 노란 애들. 별게 깨진다. 내려왔다.
불안해, 불안해. 이런 거 불안해. 이런 거 불안해. 아, 이렇게 다시 또 찾아야 돼, 그러면? 떨어진다. 잡았다. 막 2패 있니? 2패 있으면 안 되는데? 나 상대명 하나도 없는데? 아, 2패 있나봐. 아, 망했다. 아, 이때 죽여. 뭐해? 빨리 죽여, 제발.
Of the last queen of Caria, Rennala of the full moon,
아, 이제 직접 싸우네. 와, 배경 이쁘다. 어허, 연출 이쁘다.
and the majesty of the night she conjureth.
와, 저게 뭐야. 아이고야. 아, 근데 지금 진짜 어지러운 건 뭔 줄 알아요? 나 여기부터 시작이야. <laughs> 진짜 어지러워. 야, 레이저 쏘니까 조심하고. 와, 저거는 되게 빠르네. 이거 조심해야 돼. 느려가지고 은근히 피하기가 힘들어요. 나한테 오는 거냐? 와, 이게 앞잡이 안 됐다고?
Come, O stranger.
와, 이게 뭐야.
나에게 힘을 주소서.
잡았다. 오잉? <laughs> 잡았는데요? 아, 쟤가 잡몹 잡는데 좀 미숙하네. 아, <laughs> 다행이다.
Come out.
얘 여기 있냐? 잠깐만, 일단은 축복 한번 키고요. 이 친구도 항복을 한 건가?
Thou is it thy wish to
어? 다시 태어날래요. 어, 야, 잠깐만! 어? 야, 초기할 수 있어? 물방울 유생? 나 물방울 유생 없지 않나?
now bear this?
어, 있어? 어? <laughs> 드디어! <laughs> 드디어! <laughs> 나도 드디어! 와, 아, 님들 저 마검사 때려치겠습니다. 못하겠어. 저는 그냥 제 스타일대로 할게요. 지구력 15에다가, 근데 이게 기량도 좀 올려두면 좋은데 기량을 요구하는 무기들이 은근히 있어가지고 일단은 님들 근력캐로 갈게요. 그냥 대검 막 이런 거 쓸게. 저는 역시 대검 이런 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자.
이러면 나 이런 거 쓸 수 있는 거야. 어? 아, 기량이 필요하구나 이거는. 근데 님들 저 5만원이나 있어요. 이걸로 기량 올리자. 검익기의 대검은 아직 근력이 좀 모자르고요. 그레이트 소드 이거 쓸 수 있는데 <laughs> 야, 근데 저 이거 쓰면 닥소랑 똑같아지는 거 아니에요? 나 다크소울에서도 이거 썼잖아. 그때 썼던 특대검 이름도 그레이트 소드였던 걸로 아는데? 네, 낭만 못 참긴 해요. 아, 근데 느린 구르기 에반데? <laughs> 일단 무기는 근데 나중에 고민하고요. 결론적으로는요, 여기 리에니의 가운데 호수 여기서 마늘의 여왕을 잡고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그거를 내가 지금 연 거네. 일단은 님들 저한테 어울리는 방어구, 무기 이 두 개를 찾는 거를 이제 중점적으로 해봅시다. 다시 태어났으니까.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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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